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동반자 주린이봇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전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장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오늘은 좀 지수가 빠지겠구나 했었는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이 사천오백억, 코스닥은 개인이 오천억 넘는 자금으로 순매수를 했고, 외인과 기관 순매도 했습니다. 근데 외인과 기관이 순매도를 했는데 개인 매수세를 당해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양봉 마감을 했고, 정말 대단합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코스닥, 코스피 전부 고점이거든요. 정말 고점입니다. 코로나 급락 이후로 정말 가파른 상승을 계속 이어오고 있는데, 지금 추세를 보시면 어마어마한 자금력으로 우리 개미군단이 주가를 그냥 끌어올리고 있어요. 끌어올리고 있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은 기관과 외인이 이렇게 쌍끌이 매도를 해버리면 지수가 슬슬 빠지면서 개인들이 못 버티고 하나씩 매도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주가가 쭉 빠지고 조정을 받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개미들의 자금력이 이렇게 기관과 외인을 매도세 그냥 무시하고 그냥 멱살 잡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죠, 지금. 예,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기관이든 외인이든 좀 한쪽만 좀 정신을 좀 차려서 매수세에 가담을 해서 주가를 더 한 단계 좀 올리고, 그리고 차익 실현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기관이나 외인이나 한쪽만 먼저 힘을 모아주면 뭐 주가 끌어올릴 수 있고, 뭐 기관이 먼저 오면 외인이 늦게 오겠죠. 뒤따라오고, 뭐 외인이 먼저 오면 기관이 뒤따라올 텐데 뒤따라오는 쪽은 늦을 겁니다. 예. 그때쯤 되면 우리 스마트한 개미군단이 매도를 슬슬 시작할 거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라도 당장 빨리 매수세 기관이든 외인이든 한쪽 가세해서 예, 주가 한 단계 예, 코스닥 구백, 천까지 가는 그런 날이 빨리 오면 좋겠네요. 네. 이번 주 구월 칠일부터 구월 십일일까지 수익 실황을 살펴보면 어, 이번 주는 사실 예, 구월 팔일날 씨젠 급등했던 날 일부 물량 정리한 거, 그리고 어, 구월 십일일이었죠. 제가 엘비세미콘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엘비세미콘 예, 상승했을 때 정리를 좀 해서 수익을 좀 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오늘 장 초반에 지수가 흘러내리길래 어떻게 될지를 몰라서 일단은 뭐 매매를 별로 안 했습니다. 안 하고 빠지는 종목만, 관심 있던 빠지는 종목만 조금 추가적으로 매수하고 매도는 하나도 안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는 이천오백만 원으로 예, 수익 예, 마감했고요. 마무리했고요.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제가 지금까지 영상에서 언급했던 종목들 한번 쭉쭉 살펴보고 한 주 마무리하면 좋겠네요. 네. 먼저 씨젠. 씨젠 같은 경우는 뭐 오늘 별다른 특이사항 없었고요. 화요일에 급등한 이후로 예, 우상향 이어가려는 그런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 씨젠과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네, 일봉은 굳이 보실 필요가 없고 그냥 주봉으로 예, 주봉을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예, 지금 조정 구간이고 기간 조정 끝난 후에 예, 다시 갈 거라 생각합니다. 예, 다음으로 메디톡스 같은 경우 오늘 뭐 주가 질질 흘러내렸는데 이번 주 예, 뭐 결국 상승할 거라 믿고 있고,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뭐 씨젠과 마찬가지로 매일매일 하루하루 주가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뭐 이러다가 갑자기 호재 뉴스 뭐 백신 임상 이상 하면서 뭐 이슈화 되고 하면 급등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더 빠질 것 같아서 매도했다가 나중에 다시 매수해, 그러면 이미 늦을 수가 있습니다. 메디톡스 지금 상승한 양상 보시면 한 단계씩 이렇게 점프 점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가지고 묻어두시는 게 며칠 기다렸다가 그냥 그 이 수익 놓치지 않고 그냥 같이 가시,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아직 주가가 기업 가치에 못 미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매수 심리가 모이는 뭐 좋은 호재나 공시가 뜨는 이런 날들마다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상승 방향으로 예, 끌어올릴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보유하신 분들은 예, 그냥 묻어두시고 일봉 보지 마시고 씨젠처럼 주봉 보시면서 그냥 아우상향 하고 있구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다음 종목은 어제 눌림목 이제 곧 온다고 말씀드렸던 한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변동폭 줄어들고 거래량도 줄어들면 눌림목이 좀 오는구나 해서 매수 시작하시면 되는데 오늘 주가가 빠지면서 변동폭도 커지고 거래량도 늘었습니다. 예. 그런데 별다른 악재 없기 때문에 어제 이 라인 말씀드렸죠. 가격대 이만 칠천 원대 후반, 이만 팔천 원 가격 거의 왔습니다. 네. 지금 이 선에서 지지받으면서 다음 주에 변동폭 줄고 거래량 더 빠지고 하면 예, 맥점입니다. 그 자리에서 눌림목 제대로 나온 후에 확인하고, 예, 지금은 아직 변동폭이 크고 변동폭이 어제보다 커졌죠. 커졌고 거래량도 늘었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더 관심 종목으로 추가해 두셨다가 다음 주에 이만 팔천 원 지지받으면서 변동폭 줄고 거래량 더 빠지는 날에 매수 시작하시면 어, 수익 줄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아이스크림에듀 같은 경우 변동폭 조금 줄어들고 주가는 뭐 거의 그대, 그 상태에서 거의 그 가격 유지하면서 아직 윗꼬리가 좀 있긴 한데 매집하는 흔적일 수 있고요. 거래량 빠졌습니다. 요 매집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영상을 따로 준비해서 추후에 뭐 기회가 되면 공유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윗꼬리면 매집이다 이런 법칙은 없어요. 근데 아이스크림에듀 같은 경우는 지금, 지금은 시장에서 소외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비대면 교육 테마주죠. 예. 요 테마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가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다고 보고, 지금 아이스크림에듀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천억 정도입니다. 천억 정도면은 충분히 세력이 예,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규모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매집 같은 경우는 더 낮은 가격에 해왔겠죠. 예, 해왔고 이 가격대 정도가 세력 평단가 한 팔천오백 원에서 구천 원 사이 될 것 같고, 예, 한번 올린 후에 지금 다시 한번 모아가고 있는, 힘을 모아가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 눌림목 상당히 예쁘게 나왔고 지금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하시면 큰 수익 가져다 줄 종목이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뭐 전고점 정도는 가겠고 뚫는다면 만 오천 원까지도 예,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네, 한번 눌림목에서 지금 안, 안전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사실 종목 추천 같은 거 잘 안 안, 안, 할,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건 진짜 자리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런 윗꼬리 같은 경우도 이제 어, 개인들이 이제 실망 매물, 뭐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막 그냥 다른 종목 매수해야지 시장도 좋은데 하면서 매도하는 그런 매물들, 그런 매도 대기 물량들 빨아먹는 그런 윗꼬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변동폭 지금 정도면 충분히 줄어들었다 보고 떨어져 봤자 팔천 원이기 때문에 예, 지금 자리 뭐 안전한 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한번 앞으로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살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빠지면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네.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도 지난번 팔월 초에 급등 나온 후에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지금 구만 이천 원 가격대에 지지받으면서 예, 횡보하고 있고 일 차 매수하셨던 분들은 아직 추가 매수 타이밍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니고 조금 더 기다려보시면 예, 될 것 같고요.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는 그래서 홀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상아프론테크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께서 오만 천 원대 평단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구월 칠일에 정리를 예, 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처음 드렸던 매수 가격대에 거의 유지하면서 횡보하고 있죠. 네, 아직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시고 아직 뭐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 더 하락했을 때 추가 매수 가능한 구간이 올 테니까 지금은 그대로 홀딩하시면 예, 좋을 것 같네요. 오만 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 사이 평단가 가지고 계시다면은 한번 추가 매수를 지금 하셔서 평단가를 좀 낮추시는 게 좋긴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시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오만 이천 원 정도에서 한 번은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 비중이 근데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비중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비중을 잘하고 계시다면 가지고 계신 만큼 거의 매수하셔서 평단가를 한 오만 원 정도로 맞춰주시면 좀 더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상아프론테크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 삼성화재 같은 경우도 오늘 양봉 나왔습니다. 뭐 양봉이라고는 하지만 뭐 이 퍼센트대 상승입니다. 그래도 음, 횡보하던 종목 안전한 자리 딛고 일어나는 모습 참 좋습니다. 지금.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이십만 원까지 갈 때까지 가져가 보겠습니다. 지금 뭐 이번 주 초에 매수하셨다면 뭐 당연히 약 수익권이실 것 같고 떨어져도 십팔만 원 지지 강하게 받을 거라 예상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가져가 보시면 좋겠네요. 다음 SK디스커버리 보겠습니다. 에스케이디스커버리는 지난주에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아스트라제네카에서 백신 임상 중단한다는 기사 때문에 급락을 했는데 다시 금방 주가 회복했죠. 예, 주가 회복했고 어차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기관 외인도 다 물려있기 때문에 바로 반등 나와서 그래도 가격대 회복을 해줬습니다. 지난번 예, 조정 구간 하단 가격대 예, 유지하면서 지금 가고 있죠. 그래서 좀 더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급락한 날 완전히 아래는 아니고 한 중간쯤에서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놔서 지금 가격대가 평단가보다 약수익권 정도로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대응이 안 되신 분들도 지금 어, 매수가에 비해서 하락폭이 그렇게 막 많이 크진 않기 때문에 예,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 기다려보시면 좋겠네요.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 지금 어제 눌림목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관점에서 한번 조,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대보 마그네틱도 급등이 나왔고 그 후에 하락을 하고 있는데 주가가 한 단계 더 내려올 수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삼만 칠천 원대까지 좀 추가 매수는 기다려보시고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눌림목 관점에서 볼 때 지금 등락폭 조금 줄긴 했습니다. 오늘 어제보다. 그리고 거래량도 거래량은 잘 빠지고 있죠. 쭉 꾸준하게. 등락폭이 좀 더 줄면 좋겠는데 아마 가격대는 삼만 구천 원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예, 시장 상황에 따라서. 하지만 어쨌든 등락폭과 거래량 보시면서 어, 매수 타이밍 잡으시면 예, 눌림목 매매 가능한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 예. 눌림목 매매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도 관심 종목으로 추가해 두시고 눌림목 매매 한번 시도해보세요. 대보마그네틱. 다음 테스나 같은 경우는 매수하셨던 분들 뭐 지금 가지고 계시다면 뭐 매수하셨던 분들 지금 가지고 계시다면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을 최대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구간이네요. 네. 뭐 어제 장대 양봉 나오면서 네, 수익 실현 어제, 어제 오늘 뭐 이틀 동안 넉넉히 여유있게 하실 분들은 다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아직 수익 실현 못하셨으면 다음 주에라도 좀 정리를 하시면 좋겠고요. 사실 이렇게 급등할 때 우리가 예전 가-, 주가를 봐야 합니다. 뭐 물론 어떤 선에서 올라오는지가 중요하긴 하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신고가거든요. 신고가이기 때문에 신고가 같은 경우는 더 올라가기에 부담이 되긴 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뭐 더 올라갈 것 같다 생각하신다면 조금 남겨놓으시고, 아니라 하면은 뭐 대부분 전부 또는 대부분 정리하시고, 지금 전고점 뚫었기 때문에 전고점에서 지지를 받고 한 단계 더 주가가 상승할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 떨어질 확률이 더 크다고 봐요. 그래서 대부분 정리하시고, 만약에 매도해서 거의 다 정리했는데 또 오르면 뭐 그거는 사실 내가 가져갈 수익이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어쨌든 이만큼 먹었으니까 예. 욕심 버리고 다른 먹을 종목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마음 다 잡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전고점을 뚫고 오늘도 위아래로 흔들면서 음봉 살짝 나왔기 때문에 예, 정리하신 게 맞는 자리긴, 자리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한 번씩 언급드렸던 종목들 한번 쭉 살펴봤는데, 제가 영상에 종목을 올리는 거는 뭐 이 종목을 추천드려서 매수하세요, 그래서 수익을 보세요, 이런 목적보다는 그러니까 저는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지, 어떤 관점에서 종목들을 바라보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런 걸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신규 종목 추천보다는 네, 지금 언급드렸던 종목 가지고 한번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보겠습니다. 테스나 같은 경우는 앞으로는 뭐 리딩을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고, 지금 보시면 이제 언급드렸던 종목 오늘 짧게 시-, 짧게 살펴봤던 종목들이 열두 개 정도인데, 일단 이것들이 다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 중에서 가지고 있는 종목도 있고 안 가지고 있는 종목도 있는데, 종목들을 이렇게 뽑은 이유가 씨젠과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이제 중장기, 중장기로 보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고, 한화 아이스크림에듀 같은 경우는 눌림목, 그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도 지금 모양은 눌림목으로 편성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눌림목에 참고 도움이 되시도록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스나 같은 경우는 이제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이 어떤 종목들 매수하시면 바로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습니다. 예, 바로 수익이 나는 종목들은 그냥 매도해버리시고 다른 종목 찾으시면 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비중 조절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일부 자금만 들어가기 때문에 매수하자마자 수익, 나, 수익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처음에 매수하고 좀 하락을 한 다음에, 아니면 횡, 하락하거나 횡보를 한 다음에 제가 좀 더 비중을 실어서 추가 매수를 해서 금액을 키워서 큰 금액의 수익을 내는 걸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아 좀 그냥 잘 가라 하고 그냥 보내줘야죠. 그래도 수익을 봤으니까 고마워하고 보내주고, 테스나는 앞으로 리딩 안 할 거고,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살펴보시면 요 네 종목은 SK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는 이제 급락 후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할지 요 종목으로 하면 되-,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박스권 매매, 지금 제 예상 같아서는 박스권 매매를 하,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화재 가지고 이십만 원에 매도하고 다시 떨어진 십팔만 원 매수하고, 예전에 넷마블로 요, 요렇게 재미를 좀 봤었는데, 아무튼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십팔에서 이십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번 수익 내는 그런 식으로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박스권 매매로 공유드리면 좋을 것 같고, 동아에스티 상아프론테크 같은 경우는 하락 후 추가 매수해서 비중 키, 살찌워서 먹기.
요거를 좀 보시면 좋은 종목들. 그래서 지금 정리하면 이렇네요. 중간, 중장기 종목 두 개, 눌림목 종목 세 개. 하락 후 추가 매수. 이게 제가 가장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매매법이, 매매법입니다. 사실 상아프론테크나 동아에스티나 근데 다 앞으로 하락 없이 그냥 지금 가격대에서 상승하면은 그냥 매도하고 뭐 다른 종목 찾아봐야 됩니다. 요걸 못 보여드리고 그냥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데, 일단 뭐 하락을 한다는 가정하에 하락하면 어느 자리에서 이제 추가 매수를 고르면 좋을지 이런 걸 좀 같이 살펴볼 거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보유하신 분들 중에 비중 백 퍼센트 들어가신 분들 같으면 제 매매, 제가 매매하는 거 보고 못 따라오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비중을 적게 들어갔기 때문에 하락하면 추가로 매수할 자금이 있거든요. 그래서 평단가를 계속 낮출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사실 의미가 없죠. 그래서 방법은 보실 수 있으니까 어쨌든 하락 후에 추가 매수를 해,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추가 매수하려면 왜 자, 추가 매수하려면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왜 우리가 처음 초기 매수 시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좀 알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화재는 박스권 매매를 좀 해보면 재밌을 것 같고, 급락 후 대응은 에스케이디스커버리로 한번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실 이건 지금 계획이고 이대로 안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주식이라는 건 맘대로 주가가 안 움직이기 때문에 막말로 이게 다 뭐 중장기 종목이 뭐 급락을 한다면은 요게 되는 거고, 요 종목들이 급등을 한다면 뭐 그냥 바로 수익 실현을 해버리는 거고, 예. 눌림목 종목도 내려가면 이런 걸 좀 같이 해볼 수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상황, 지금 주가나 지금 차트로는 이 종목들로 이런 걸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금요일마다 이 종목들 가지고 좀 얘기를 꾸준히 해볼까 합니다. 예, 평일엔 평일대로 영상 올리고 뭔가 이슈가 있으면 또 올리고 할 텐데, 금요일마다 이 종목들, 물론 이 중에서 뭐 수익 보는 종목들은 뭐 졸업시켜버리고, 예, 리딩하는 종목들 줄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다 보고 나면 이런 매매들 한 번씩 다 같이 저랑 같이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예, 그런 금요일 영상은 그런 식으로 한번 준비를 해볼까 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 홍보 많이 해주시면 저도 더 힘내서 영상 열심히 올릴게요. 드리고 싶은 말씀이 되게 많아가지고, 네, 저도 뭐 주식 고수는 아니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조금 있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뭐 세력주 매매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시간이 나는 대로 최대한 열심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